대외 불확실성과 지정학적 긴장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정부는 적극적 세일즈 외교를 통해 우리 기업의 글로벌 운동장을 확장하는 한편 공급망 재편 대응 전략을 추진하는 등 공급망 재편 과정에 주도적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하지만 미 대선이 20일 앞으로 다가왔고 중동 지역 분쟁이 확대될 가능성도 있어 앞으로의 대외 여건 변화를 신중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는 경계를 늦추지 않고 대외 동향을 주시하는 한편 혹시라도 경제 심리의 쏠림이나 위축이 발생되지 않도록 대외 정책의 무게중심을 굳건하게 유지하겠습니다. 고도화되는 기술 유출 수법 관련 처벌 규정을 신설하여 영업비밀 유출과 부정경쟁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체코, 필리핀, 싱가포르 정상 순방의 성과가 투자, 수출, 일자리 등 실질적인 민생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후속 조치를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미국 정치발 불확실성과 기술 주권 침해 우려가 커지는 지금은 철저한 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